소를 쓰다듬는 꿈. 온순한 소를 다정하게 쓰다듬는 꿈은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을 의미해요. 특히 투자나 사업 관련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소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. 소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은 큰 재물이나 횡재가 들어올 것을 의미하는 대길몽이에요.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사업의 성공, 승진 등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소를 타고 다니는 꿈. 소 등에 타고 다니는 꿈은 지위나 신분이 상승할 것을 의미해요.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사회적 지위 향상, 명예를 얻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소젖을 짜는 꿈. 소젖을 짜는 꿈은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을 것을 의미해요. 특히 장기간 투자하거나 노력해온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황소를 보는 꿈. 힘센 황소를 보는 꿈은 강한 의지력과 추진력을 의미해요. 어려운 상황이나 도전에 직면했을 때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. 소가 풀을 뜯는 꿈. 소가 평화롭게 풀을 뜯어먹는 꿈은 안정적인 수입과 꾸준한 발전을 의미해요. 급격한 변화보다는 차근차근 성장하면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소가 우는 꿈. 소가 음모하고 우는 꿈은 주의가 필요한 상황을 의미해요. 건강이나 재물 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